이십이 번 지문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are thought, 여겨진다, to exist, 존재한다고 여겨진다. 자, 요거는 원래 어떤 구조였냐면, 자, 이렇게 it is thought that our emotions exist 하면은 어, that이라고 여겨진다, 생각된다 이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이 that절 안에 our emotions를 밖으로 빼가지고 our emotions 한 다음에 복수니까 are thought 붙이고 그럼 이제 요거를 to부정사로 연결한, 이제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이렇게 밖으로 빼서 to부정사로 연결한 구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감정은 존재한다고 여겨진다. 그럼 그 이유는 because로 설명해주고 있죠. 접속사 나왔으니까 동사 나오겠죠. 왜냐하면 they가 가리키는 건 감정이겠죠. 감정이 뭐 해왔기 때문에? 기여해왔기 때문에. 자, 어디에? To our survival. 우리의 생존에. 근데 뭐로서? As a species니까 한 종으로서. 음. species는 이 자체가 단수로도 쓰이고 복수로도 쓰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a가 들어갔으니까 단수로 쓰인 거고요. 자, 일단 내용 기억합시다. 아, 감정이 우리의 생존에 기여해왔다. 어, 그래서 감정은 존재하는 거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fear라는 감정이 나오죠. 그럼 이 fear라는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여기서는 이제 병렬 구조가 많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첫 번째 어, 일이라는 병렬 구조, 이라는 병렬 구조, and 삼이라는 병렬 구조. 전부 다 SV, SV, 에스브이로 이루어진 어, 이 절, 절, 절을 어, 병렬로 이어준 겁니다. 첫 번째, 어, 두려움은 has helped, 어, 도왔대, 도와주어 왔대. 자, 오형식입니다. 우리가 위험을 피하도록. 자, 이렇게 OC 자리에 help가 만약에 목, help가 동사로 쓰이면 오형식 구조에서는 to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생략돼서 동사 원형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우리가 위험을 피하도록 도와줘 왔고, 자, 두 번째. 동명사 주어입니다. 분노를 표출하는 것은 얘가 주어겠죠? 그럼 또 이게 도와줬는데 우리가 scare off threats, 어, 위험을 쫓아내도록 또 도와주어 왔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help가 쓰였기 때문에 scare off 할 때 여기가 동사 원형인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to 쓸 수 있고 help에 여기 s가 들어간 이유는 동명사 주어가 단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expressing positive emotions. 여기도 동명사 주어입니다. 그럼 이번에 긍정적인 감정들을 표출하는 것은 또 도와주었대. 또 누가 뭐 하는 걸? 우리가 bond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결속하는 걸 도와주었대. 여기도 마찬가지죠. help가 쓰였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고 to 쓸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어, 어, 동사의 밑줄을 다 그어주세요. 자, 자, 여기 이제 마지막에 있는 세 번째 helps가 나오는 이유는 이 emotions를 보고 복수로 고르면 안 됩니다. 동명사 주어기 때문에 여기도 단수로 처리해줘야 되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문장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일단은 from an evolutionary perspective. 어, 그러면 진화적인 관점에서 볼 때 감정이라는 것은 이다. 일종의 프로그램이다. 그럼 이제 관계대명사가 꾸며줍니다. 자, 관계대명사는 사실 이 끝까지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이게 선생님 관계대명사 다음에 이거 뭐 뒤에 이상한 거 나왔어요. 어, 요게 어, 사실은 접속사를 남겨놓은 분사구문이거든요. 얘가 여기 자리에 와 있으면 좋은데 가끔 이제 어려운 구조에서 요 사이로 집어넣기도 해요. 예를 들면 여러분 어, 부사절을요. 잠깐 써놔 보세요. 접주동, 컴마 주동 이렇게 많이 쓰이잖아. 그리고 아니면 주동을 먼저 나오고 접주, 컴마는 이제 뒤에 나오는 경우는 컴마가 많이 없죠. 접주동. 그지? when이나 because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잖아요. 약간 어려운 구조에서 SV 사이에 이런 걸 집어넣기도 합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지금 여기 부사절을, 부사절에 해당하는 이 부사구가 요 사이에 들어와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건너뛰고 보면 이거는 무슨 관계대명사예요? that 다음에 바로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동사 앞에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알게 됐죠? 어, 그래서 프로그램이 선행사고 이 관계대명사에 대한 동사는 direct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주라고 써놓으세요. 그리고 얘는 그럼 뭐냐? 접속사를 남겨놓은 어, 분사구문인데 피피로 이어지는 분사구문을 우리가 수동 분사구문이라고 그래요. 수동 분사구문. 자, 그래서 쌤이 원래 문장을 써주면 자, 밑에 살짝 써놓을래요. When it is triggered. 어, 그것이 촉발되어질 때. 됐어요? 유발되어질 때. 근데 우리 분사구문에서는 접속사 생략하고 it 생략하고 being triggered죠. 어, 근데 보통은 being도 생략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접속사는 남겨놓고 주어랑 being을 생략해서 when triggered만 남은 형태. 이해됐어요? 그래서 그것이, 그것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감정이겠죠. 감정이 유발될 때, 촉발되어질 때 뭐 한다는 얘기야? direct 한다는 얘기예요. 지시한다는 얘기예요. 뭐를요? Many of our activities. 우리의 많은 활동들을 지시하는 그런 일종의 프로그램이라는 거지. 근데 그 활동은 뭐뭐를 포함한다는 얘기예요. including을 전치사로 보면, 보면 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 다음에 이티씨는 기타 등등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어, 우리의 활동을 어, 지시하는 바로 일종의 프로그램. 언제요? 그것이 어, 유발될 때, 감정이 유발될 때. 됐죠? 그러면 이제 각각의 거는 단어만 외우면 되겠죠? Attention 하면 주의, perception 지각, memory 어, 기억, movement 움직임, expression 표현 이런 건 단어는 외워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은 병렬 구조들이 나열되어 있어서 조금 어렵게 보일 수 있거든요. 잘 따라오세요. 예를 들어서 공통주어는 fear입니다. 근데 여기에 걸리는 동사가 좀 많아요. 첫 번째, 두 번째, narrows. 다 단수로 써야 됩니다. 세 번째, will cause. 그 다음에 and may cause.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병렬 구조로 동사가 자, 이렇게 네 개나 연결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병렬 구조 나열될 때는 컴마, 컴마, 컴마 하다가 마지막에만 이렇게 접속사 쓰는 거 알죠? 음. 그럼 이제 하나씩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러면 두려움은 make us very attentive. 만드는데 우리를 주의 깊게 만든다. 자, 여기 해석은 주의 깊게, 신중하게 라고 부사처럼 되지만 어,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부사 쓰면 안 됩니다. 형용사 써야 돼요. 두 번째는 narrows, 좁혀준다. Our perceptual focus를 우리의 지각적인 초점을 어디에다 좁히게 만들어주냐면 threatening stimuli, 위협적인 자극에 집중하도록 해준다. 됐어요? 자, 세 번째는 cause도 오형식으로 많이 씁니다. cause O, 오씨로 쓰이는데 어, 유발하다, 뭐 일으키다, 야기하다죠. 그럼 누가 뭐 하도록? 우리가 자, 어, 여기도 이제 either A or B를 봐줘야 돼요. 어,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네모를 한번 쳐볼게요. 여기는 이제 OC 자리에 오오씨 자리에 오씨원이 있고 여기 오씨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어떤 situation에 face, 정면으로 직면하게 하거나 아니면 or avoid it, 피하게 한다. 그러면 여기 avoid가 동사 원형인 이유 알겠죠? To face, to avoid인데 이게 to가 왔기 때문에 생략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face a situation 하는 거를 fight 한다고 이제 부연 설명을 했고 정면으로 대하는 게 싸우는 거죠. avoid it 하는 것을 flight, 도망간다라고 설명을 했죠. 이게 괄호 안에 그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어, 동사를 좀 구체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두려움이라는 게 있으면 우리가 딱 그 두려움 때문에 싸울지 말지 결정하고, 그치? 도망가면 또 목숨을 보존하는 거고, 그쵸? 그래서 네 번째, 또 두려움은 뭐 해주냐면 may cause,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형식으로 쓰이죠. 또 아마도 어, 또 뭐뭐 하게 할 수도 있다, 유발하게 할 수도 있다, 우리가 기억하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기도 OC 자리에 to가 왔죠. cause는 오형식에서 다 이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를 쓰는 동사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할 수 있다. 뭐를요? An experience, 경험을 more acutely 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더 강렬하게 아, 기억하게 할 수 있다. 자, so that은 이렇게 붙어 나오는 경우에 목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접속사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하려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뭐 할 수 있도록, 앞에 네 개 하는 이유는 우리가 뭐 하게 할 수 있도록, we avoid, 피하게 피하게 할 수 있도록.
The threat in the future, 미래의 위협을 우리가 피할 수 있도록 어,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일, 이, 삼, 사를 해준다라는 거죠. 큰 구조를 보고 이렇게 잘 접근하세요. 자, so that하고 같이 쓸 수 있는 게 바로 어, 또 in order that 주어 동사 쓸 수 있죠. 살짝 써놓으세요. In order that 주어 동사. 자, 아니면 이제 여기를 to부정사화해서 표현할 수도 있는데, 이제 어, 여기는 이제 fear가 주어였는데 여기는 we가 주어잖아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 for us to avoid. 원래는 to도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문장. Regardless of 하면은 뭐뭐와 상관없이라는 어, 이건 구전치사입니다. 그래서 the specific ways, 어, 구체적인 어떤 특별한 방법과는 상관없이. 근데 방법을 꾸며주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그렇죠? 원래는 the way 이제 how는 같이 못 쓰니까 how 대신에 that을 쓰거나 in which는 쓸 수 있죠. 그래서 they activate our systems 했죠. 그러면 이제 그 방식이 activate, 활성화한대. 우리의 시스템을 활성화하는 방식과는 상관없이. 됐어요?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주절의 주어가 나옵니다. The specific emotions, 특정한 어떤 감정들은, 근데 어떤 감정들이에요? 우리가 소유한 감정들. 자, 목적어 자리 비었고 관계사 없는 걸로 봐서 목관대 생략입니다. 관계사가 있기 때문에 여기 동사 나오는 거고, 앞에도 관계사가 있기 때문에 어, 동사가 나오겠죠? 아, 위에도 윗문장에서도 so that이란 접속사 나왔기 때문에 또 어, 동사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관계사나 접속사가 나오면 새로운 동사가 탄생합니다. 자, 다시 이 문장으로 내려와서 the specific emotions에 대한 동사는 바로 are thought이죠. 또 존재한다고 여겨진다, 생각된다. 우리 첫 문장이랑 비슷하죠, 그렇죠? 그래서 뭐 이 다시 어, 그, 그 방법들이 우리 우리 시스템을 어떤 방식으로 어, activate 하는지, 활성화하는지 구체적인 방식과는 상관없이 여전히 특정한 감정들은 존재한다고 여겨진다. 우리가 소유한 감정들은 존재한다고 여겨진다. 자, 이유가 나오죠. because란 접속사 나왔으니까 또 동사 나오겠죠. 왜냐면 그것들이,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감정들이겠죠. 그 감정들이 have helped us. 자, 우리가 survive challenges. 이 어려움들, 이, 이 도전들, 이것들을 어, 극복해내도록, 생존해내도록 어, 우리를 도와주어 왔기 때문에. 됐어요? 한 종으로서 우리가 생존해내도록 도와주어 왔기 때문에. 여기도 survive 자리에 동사 원형이 쓰인 이유는 help O C 자리, help 때문에 그렇죠? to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디에서 생존하도록 어, 도움을 주어 왔어요? Within our environment. 우리의 환경 안에서. Long ago. 오래전에.
자, 그 다음은 마지막 문장이죠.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잠깐 적어놓고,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형태만 외워놓으면은 다 해결됩니다. if 주어 had pp, 컴마 주어 would could might 조동사 과거형 쓰고요. would could might 어, 그 다음에 have pp 이 형태를 외워주세요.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could might have pp. 그러면 이제 요거는 해석할 때는 과거에 뭐뭐 했다면 음, 뭐뭐 했을 텐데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즉 이 말이 나타내는 거는 결국 과거에 뭐를 못했기 때문에 못했다. 이거를 반대적으로 설명을 하는 거거든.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밑에 문장. If they had not helped us adapt and survive. 자, 여기도 이제 help의 오형식 구조가 나오죠. they가 가리키는 건 계속 감정들이에요. 만약에 그 감정들이 접속사가 나오니까 동사 나오겠죠. 우리를 돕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뭐 하도록? 오씨. 오씨에 지금 adapt 일 나오고 survive 두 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적응하고 또한 생존하도록 감정들이 우리를 돕지 않았더라면 그것들은 역시나 이것도 이제 감정들이겠죠. would not have evolved. 진화하지 못했을 것이다. 우리와 함께. 근데 이 말은 결국 무슨 말이야? 반대니까 어, 얘네들이 우리를 적응하고 생존하도록 도왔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진화해 왔다라는 걸 설명하는 거지. 이해됐어요?